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2년 12월 29일 목요일이고요. 음력은 12월 7일, 일지는 병진일이라고 해서 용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운의 만리에 안서자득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아주 먼 곳에서부터 기러기가 소식을 가져다 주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재리구 길에 가산증진이라 재운과 이익이 생겨 집안의 재산이 증가하겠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연도공옥에 무불찬격이라 칼로 옥을 내려 친히 뚫지 못하는 것이 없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그런 날입니다. 재운과 이익이 뒤따르겠다, 이 즐거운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여대패여 장애유도라 이 이야기인즉슨 어젯밤에 개가 많이 짖어댄 것을 보니 담 밖에 그 도적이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막근 북방에 유해무기라 북쪽 방향으로 가시질 말아야지 해만 있지 그야말로 이득한 것은 하나도 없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동서유리의 귀인자리라 동쪽 또 서쪽 방향 유리한 쪽이니 나를 도와줄 사람을 만날 수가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손재수가 있는 하루입니다. 조심 또 조심하시고 외출 시에는 동서양방이 좋은 것이라니 이전에 미리 알아두시고 좋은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신자안의 화기소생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나의 일신이 편안하고 화기가 살아나더라는 그런 뜻이죠. 순수백복에 기감여서라 여러 복들이 상승되었으니 그 달콤함이 고구마 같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한여산이여 신불제사라 몸이 편하기에 산과 같으니 마음이 사심이 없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일신도 편안한 데다가 복들도 상승된 하루라니 좋은 날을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인 성사의 이재기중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다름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같이 이 일을 성사하겠으니 혼자보다는 그 누군가 함께하는 것이 좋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여인 모리에 록재기중이라 도움을 받아 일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이익이 늘어나고 좋아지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가유호사의 재복진진이라 가정에도 좋은 일이 있어 재복이 상승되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누군가 함께하면 더더욱 좋은 날이 되겠고 이익도 상승이 되는 하루랍니다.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를 저 역시 기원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지출행 유선무익이라 했습니다. 출행을 삼가하여야지 유익함이 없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횡로불명의 막도강선이라 길을 가는 것이 편안치 못하겠으니 혹시 배를 탈 일이 생겨도 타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일모강산의 귀객실로라 해가 강산으로 저무는데 돌아가는 길손이 길을 그야말로 못 찾겠다라는 그런 뜻이죠. 오늘은 집에 가만히 계시는 게 최고인 날이기도 합니다. 이 점 잘 기억하시고 혹시 나가시더라도 물이 있는 곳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뱀띠 차례입니다. 만물수기에 화염무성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세상 만물이 기운을 받았으니 꽃이 무성해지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거위탈에게 아심측이라 위태함을 벗어나 액을 떨쳐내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자천내여 소망가성이라 하늘로부터 길한 운이 당도하겠으니 바라는 바를 이룰 수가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그동안의 그 위태함 또 액운이 모두 떨쳐져 나가겠다니 더욱 편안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가도평정의 길무불리라 하였습니다. 가도가 좋아졌으니 이롭지 않은 것이 그야말로 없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두문불출의 이대훈이라 문 밖으로 나가지 않고 좋은 운을 기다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유지무예요. 의외 성공이라 지혜와 그 재주로 성공적인 날을 보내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집안 살림도 나아지고 그저 좋은 운을 기다리기만 하신다면 하면 되겠습니다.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산우성에서 천지명랑이라 이 말씀의 뜻인 즉슨 구름이 흩어지고 비가 개였으니 그 천지가 맑아지더라는 말씀입니다. 국의 핵치여 이무득이여라 닭을 구하려다가 꽁을 얻었으니 이게 더욱 생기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지 출입에 기륭상반이나 나가고 들어감이 길과 흉에 달려있으니 조심하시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욱 나아지는 날이라 이익도 생기겠는데 출입하는 것에 주의할 점이 있겠다니 조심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수수길에 같이 희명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재수가 길하니 이름을 높이더라는 말씀입니다. 무금 포슬에 묘재기중이라 문구를 가지고 춤을 추니 신기하고 기묘함이 같이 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간 재물에 불기자득이라 재물도 기약할 수가 있겠으니 스스로 얻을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재밌게 놀게 되는 일도 생겨나고 재수도 좋겠다니 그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날입니다. 하루 잘 보내시고 기쁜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표현동서여 반이 화문이라 이 말씀이 즉슨 우안을 동서쪽으로 잘 피하게 되었으니 다시 그 이로움이 문으로 들어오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두문사객에 필무손실이라 문을 닫고 사람을 들이지 않는다면 손실을 막을 수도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수탐대실에 물이 탐나라, 작은 것을 탐하면 큰 것을 잃게 되겠다니 욕심을 버리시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로움이 있는 그런 날인데 집으로 사람을 들이지 않아야 그 이익이 오래 가겠답니다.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야풍 등에 만인자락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사야, 즉 방방곡곡의 풍년이라니 그 모두들 즐겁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남은 전각에 춘입자백이라 남쪽 전각에 봄이 붉은 언덕에 들어있더라는 뜻입니다. 신은 동태요 정심안정이라 신운이 대통하겠으니 그야말로 마음의 안정을 가진다는 말씀이죠. 오늘은 신운이 좋겠고 풍족한 하루이니 그저 편안하게 하루 잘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수유의여 모사다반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재물은 비록 있겠지만 모사남이 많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불십 등면에 재리지더러 부지런하고 열심히 살다 보면 재운은 따라오겠다는 그런 이야기죠. 1월망상에 광이 성창이라 해와 달이 서로 바라보며 빛이 나니 점점 밝아지고 창성해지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재운이 상승된 날인데 바쁠 수 있는 하루입니다. 점점 좋아지는 하루이니 큰 어려움 없는 좋은 날을 보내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12월 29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기온이 다시 조금 내려가는 듯 합니다. 따뜻한 옷을 항상 입으셔야 하겠습니다. 감기, 독감, 코로나도 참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걸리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행운 가득하고 건강한 날 보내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복 많이 받으세요.